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테슬라의 새로운 모델 테슬라 모델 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We Robot 이벤트에서 모델 투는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왜 그랬는지, 그리고 모델 투에 대한 최신 소식과 예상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모델 투가 어떤 모습일지, 언제 출시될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차가 그렇게 기대되는지 알게 될 거예요. 지난 We Robot 이벤트는 테슬라의 자율주행과 로봇 기술을 소개하는 자리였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저가형 전기차 모델 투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명 애널리스트 진 먼스터에 따르면 테슬라는 모델 투를 공개하지 않은 이유가 오스본 효과를 피하기 위해서일 거라고 합니다. 오스본 효과란 새로운 제품의 출시 소식이 기존 제품의 판매를 감소시키는 현상인데요. 모델 투가 공개되면 많은 사람들이 모델 쓰리 구매를 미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를 방지하려는 전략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진 먼스터와 그의 동료들은 이번 이벤트에서 모델 투가 등장하기를 기대했지만 아쉽게도 모델 투는 무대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델 투는 여전히 테슬라의 로드맵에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최근 실적 발표에서 더 저렴한 모델을 이천이십오 년 초에 선보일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말은 모델 투가 이천이십오 년 초에 공개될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버캡에 대한 소식도 모델 투를 이해하는 데 힌트를 줄 수 있습니다. 사이버캡은 모델 투의 자율주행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주요 차이점은 운전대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이버캡이 내년부터 도로에 등장할 예정인 만큼 모델 투의 공개가 멀지 않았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모델 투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테슬라는 모델 투를 이만 오천 달러 이하로 책정할 계획인 것으로 보입니다. 머스크는 사이버캡의 가격을 삼만 달러 이하로 발표했기 때문에 모델 투는 사이버캡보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대에서 출시될 가능성이 큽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모델 투가 모델 쓰리의 축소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모델 쓰리에서 몇 가지 기능을 제거하거나 간소화하여 비용을 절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품질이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디자인과 테슬라의 혁신적인 기술은 그대로 유지될 것이기 때문에 저가형 전기차 중에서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갖출 것입니다. 모델 투는 테슬라의 모든 사람을 위한 전기차 비전을 실현할 중요한 모델입니다. 이만 오천 달러라는 가격은 기존 전기차 시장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가격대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쉽게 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전기차 보급 속도는 더 빨라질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술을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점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 투에 대한 다양한 소식과 예상을 전해드렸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테슬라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큽니다. 모델 투가 출시된다면 전기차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매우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델 투가 어떤 모습일지, 언제 출시될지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